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전해드리는 한의사 William Kim이 진행하는 으라차차 힘쓰고 삽시다 시간입니다. 자, 이곳 로스앤젤레스는요, 이제 12월로 넘어가면서 이것도 겨울이 있습니다. 사실 로스앤젤레스가 살기가 좋다는 거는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기후 때문에 그렇죠. 우리 인간이 건강을 유지할 때는요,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거를 외기라고 그러는데요. 풍, 한, 서, 습, 조, 화라. 이 기운이 있는데 로스앤젤레스 같은 경우는요, 많은 분들이 사계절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오래 사시다 보면은요, 이 로스앤젤레스에도요, 이 천사의 도시에도 사계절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특히 겨울에는 로스앤젤레스에는 장마철이죠. 지금 어제 비가 왔고요. 오늘 아주 맑게 개었습니다. 자, 우리 인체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간의 생각, 우리 인간이 살아갈 때는요, 5가지의 감각을 갖고 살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느낀다는 거는요, 이 감각기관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거죠. 눈을 통해서 사물을 보고요, 귀를 통해서 정보를 듣게 되죠. 코를 통해서 냄새를 맡게 되고, 입을 통해서 또 맛을 보고 음식을 드시게 되죠. 손과 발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걸 만들기도 하고 또 걷기도 하지만 많은 것들을 촉각을 통해서 느끼기도 합니다. 이 느끼는 주체는 바로 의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의식이라는 것은 마음에 둘러싸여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인간이 오감을 가지고 무엇을 만들어내느냐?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감정이라는 것이 뭐죠? 희노애락이죠. 기쁘고 슬프고 즐겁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감각기관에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 감각기관을 어떻게 하면은 정확하게 느낄 수가 있느냐? 이 감각을 자세히 관찰하시면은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과거, 현재, 미래, 요 세 가지 시간의 흐름은 이 흐름 속에서 현재를 붙잡을 수 있는 하나의 팁이 됩니다. 현재가 과거가 모여서 현재가 됐고요. 현재가 미래를 만들어간다고 그랬죠. 근데 많은 분들은 현재를 비관을 하죠. 아, 오늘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과거를 보시면 되죠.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 현재를 보시면 미래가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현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원하는 미래를 위해서 과거와 단절을 시키시고요. 내가 원하는 미래를 위해서 이 현재를 써야 될 텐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생각을 바꿔야 되죠. 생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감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감각을 바꾸면 감정이 바뀌고, 감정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죠. 자, 억만장자라는 노래 제가 상당히 좋아한다고 그랬고, 교민 여러분 또 시청자분들과 나누는 이유가 억만장자라는 단어 하나만으로도 벌써 억만장자의 느낌을 갖습니다. 이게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밝은 생각을 하시면은요, 밝은 감정이 일어나죠. 밝은 감정이 일어나면 내 감각이 밝게 변합니다. 자, 이 밝게 변하는 감각을 만드는 첫 번째 팁이 주먹 쥐었다 펴기입니다. 주먹 쥐었다 펴기. 우리가 태어났을 때 어린 아이들에게 운동을 가르칠 때 뭘 가르치죠? 잼잼을 가르치죠. 잼잼, 잼잼. 저희 조상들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든 제품이든 해외로 나와서 한국의 우수성을 알려야 되죠. 자, 다시 한번 이 팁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합장하시고요. 머리 위로 올리셔서 어깨 뒤로 쭉 뻗으신 후에 겨드랑이에 붙이셔서 위로 올리시고요. 주먹을 꽉 쥐시고 힘차게 폈다가 접으시는 거죠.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하고, 이때 내 손가락의 기운이 어디까지 증장되는지를 느껴보시면은요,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기운이 앞으로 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잘 되고 있는 거고요. 우주의 기운을 내 손에 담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때 내가 진심으로 되고자 하는 거 소원을 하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끝나고 나시면은요, 손을 약간 앞으로 내밀으셔서 내가 300번을 했으면은 300번 호흡할 동안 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쉬시고 내 손바닥 안에 내 손가락에 어떤 감각이 있는지 감각을 느껴보십시오. 이 감각이 바로 여러분들의 내재되어 있는 자연 치유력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내재되어 있는 소원을 이루게 할 수 있는 우주의 에너지이기도 하고요. 자, 이 에너지와 여러분이 친해지시게 되면은 감각을 깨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어떤 사태에 접했을 때 올바른 감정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제 조상분들이 태어난 아기에게 처음 가르쳐주는 운동, 잼잼이죠. 잼잼. 이 잼잼.
여러분들의 삶을 바꿔줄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지금까지 CBS America TV와 함께한 한의사 William Kim의 으라차차 힘쓰고 사십시오. 힘쓰고 삽시다. 힘쓰고 사십시오. 감사합니다.